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 김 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의 김기원입니다.
네, 예고했던 대로요. 미국이 중국과 멕시코, 캐나다 3개국을 상대로 관세를 부과하면서 글로벌 관세 전쟁이 본격화됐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이 크게 흔들렸고요. 뿐만 아니라 물가 상승까지 불가피한 상황인데요. 네, 이번 관세 부과로 인해서요. 소비재부터 산업재까지 이제 가격이 크게 오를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어떤 품목들이 조금 영향을 많이 받을까요?
네, 보면은 트럼프 때문에 웃고 트럼프 때문에 울고 지금 또
웃는 사람은 있을까? <laughs> 네.
트럼프는 웃지 않을까요?
아, <laughs> 네.
네, 트럼프 웃겠죠.
네.
그리고 또 트럼프가 어제 같은 경우는 또 트럼프가 뭐 관세 또 유예하겠다 또 이러면서 살짝 미국 주가 아주 약간 좀 반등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많은 사람들의 얘기처럼 뭔가 이걸 가지고 협상에서 우위에 서기 위해서 상대를 벼랑 끝으로 몰아놓고 너 죽고 나 죽자 하면서 그래 알아서 내가 좀 봐줄게 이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철저하게 정말 협상의 달인, 비즈니스의 달인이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근데 어찌됐건 뱉은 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되기 위해서 그랬잖아요.
진짜 전략가예요. 그죠? 음.
아, 우리가 법인세 이런 거 소득세 다 줄여줄게.
음.
그러면 모자란 돈 어떡할 거야? 관세 많이 올려가지고 관세 받은 걸로 나라 살림할게. 지금 이랬기 때문에 이거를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큰 흐름상 지금 뭔가 변화가 오고 있고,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리치고 김기원입니다. 제가 리치고를 만든 지도 이제 벌써 거의 10년째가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20년 초까지는 제가 부동산 시장에 굉장히 기회가 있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고, 그 이후로는 제가 보수적인 얘기를 많이 해왔는데요. 이제 드디어 2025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서는 향후에 엄청난 지금 기회가 다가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제가 전략을 완전 다르게 가져가려고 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 네, 이제는 안 좋아질 거다, 올라갈 거다 이런 얘기 없이, 진짜 중요한 건 뭐예요? 정말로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원칙과 노하우를 배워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경매로 상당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이 모든 것들을 데이터에 기반해서 지속적이고 성공 가능한 부동산 투자 프로세스를 여러분들이 직접 배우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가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이번에 또 굉장히 좋은 기회가 있어서 히든 멘토라고 하는 곳에서 후원을 해줘서 제 강의를 많은 분들이 무료로 들으실 수 있게끔 또 기회를 마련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 흔치 않으니까 많은 분들 신청하셔서 이제 드디어 5년 만에 리치고 김기원이 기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내 집 마련 못하신 분들, 그리고 부동산으로 지속 반복 가능한 투자 프로세스를 꼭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강의 신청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강연에 이제 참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리치고의 다양한 이런 유료 기능들이 있는데 아주 파워풀한 기능들인데 이 기능들도 한 달간 무료로 다 쓰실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와 행복한 인생을 위하여! 자, 주류, 아보카도, 메이플 시럽 이런 식료품 먹을 거에서부터 장난감, 그 다음에 휴대전화, 자동차, 원유 등 미국인의 생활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이런 제품들의 가격이 모두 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많이 오를 걸로 예상이 되는 제품이 뭐냐? 바로 자동차입니다. 미국은요, 자동차 없이는 생활을 거의 할 수가 없어요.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성인, 특히나 미성년자도 또 고등학생들도 막 차 갖고 다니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미국의 어떤 국민들의 생활이 정말 힘들어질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어쨌든 이 관세 전쟁이라는 것이 한 국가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방적으로 이렇게 결정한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당하는 나라 입장에서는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
네. 네.
이제 보복 관세를 내세웠어요.
그렇죠.
그래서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그래서 좀 내용을 좀 짚어볼까요?
네. 아니, 뭐, 너만 해? 나도 할 거야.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바보 되니까. 네.
우리 가만히 아니야. 뭐, 이런 거 있죠.
네.
네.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를 보이나 이거 하려고 그러셨죠.
네. 그러니까. 네.
네. <laughs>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캐나다나 멕시코, 중국도 보복 관세를 지금 하겠다.
네.
네, 무역 지금 전쟁이 굉장히 지금 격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캐나다 같은 경우도 지금 미국산 제품에 25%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런 얘기 하고 있고, 멕시코도 하겠다. 예, 그래서 지금 상당히 이제 강하게 지금 반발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 발 물러서서 또 한 달 연기하겠다 뭐 이랬는데, 아, 글쎄요. 지금 뭔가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싸게 바뀌고 있고, 자, 여기 또 이제 보시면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닭고기, 밀, 수수, 대두 등 일부 이제 미국산 농축산물에 10에서 15% 추가 관세를 적용하겠다.
네.
지금 이런 얘기 하고 있고, 또 요 기사에는 아직 없지만 지금 한국도요, 큰일 나게 생겼습니다.
당연히 영향을 받겠죠.
뭐냐면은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얘기했어요. 한국에. 한국, 미국 농수산물 더 수입 많이 해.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그런 얘기를 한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지금 한국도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압박을 지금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맞아요. 이런 관세 정책이 사실은 뭐 여러 나라들 석에서 한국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뭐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차가 아마 크게 좀 타격을 입지 않을까, 품목이.
네. 네. 네.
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무역 전쟁이 이제 본격적으로 확산을 하게 될 경우에, 그렇죠?
네.
지금 한국이 보시면 멕시코 같은 경우는 이제 무관세로 수출도 하고 있고 생산 원가도 저렴하다 보니까 멕시코의 공장을 지금 많이 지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삼성전자, LG전자, 기아, 현대모비스 현대 트랜시스 등 400여 개 한국 기업이 멕시코에 지금 생산 공장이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이게 이제 무역 전쟁이 되면은 이런 메리트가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 무관세 메리트가 완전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 보시면 관세 장벽으로 인해서 미국 수출이 막힌 중국산 공산품이 한국 등 주변국에 유입이 돼서 한국 기업이 저가 물량 공세에 시달릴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좀 의외였던 게 그 캐나다 같은 경우는 동맹국이잖아요. 서로 관세를 부과하지 않겠다라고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배신 아닌가요?
그렇죠. 거의 뭐 맞아요. <laughs>
<laughs> 안 하기로 했는데 관세를 매긴 거니까. 근데 아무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은.
그렇죠. 아무도 안심할 수 없죠.
네.
그리고 이게 왜, 아니 부동산 채널에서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사실 관세를 이렇게 올린다는 얘기는 뭐예요? 미국의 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고 중국의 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고 캐나다 물가, 멕시코 물가, 한국의 물가, 이게 물가가 다 올라가는 거예요.
그쵸. 네.
자, 그럼 물가가 올라가면 먹고 살기 어때요?
힘들죠. 네.
지금도 우리 느끼지 않나요? 지금도 오른 물가 때문에 지금 장보기 무섭다는 분들, 이런 분들 진짜 많잖아요.
네.
제가 여러분들 진짜 정말, 저는 이제 제가 사업차, 제가 스타트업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을 만나잖아요.
네.
아, 근데 진짜 요새 어렵다, 뭔가 무섭다, 뭔가 진짜 뭔가 위험한 게 다가오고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요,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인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습니다. 그냥 직장 생활 하시는 이런 일반인들은 모르실 수 있는데요. 지금 이 부동산 분야, 또 어떤 기업을 하시는 이런 분들의 지금 입에서는 지금 엄청난 지금 위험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안 그래도 위태위태한데 이런 관세 정책이 된다. 그럼 물가 더 올라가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진짜 이제 지금 엄청난 거품이 껴있는 부동산 시장에 상당한 충격파가 올 수 있다.
다 연쇄적으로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사실 관세를 적용한, 그러니까 자국을 위해서 트럼프가 내세운 관세 정책인데 또 자국민들의 물가도 상승시키는 결과가 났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약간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발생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실 트럼프의 이런 정책들에 대해서도 미국 내에서도 굉장히 반발의 목소리가 많습니다.
네. 맞아요.
아니, 너 왜 그래? 지금 뭐 다 서로 죽자는 거냐, 지금.
다 같이 죽자는 거냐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트럼프가 아마 바보는 아니기 때문에 나름의 이제 굉장히 전략가잖아요. 생각이 있을 거기 때문에 이런 정책들을 진행을 하겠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최악의 수준까지는 안 갈 수 있도록 아마 어떻게든 좀 하지 않을까라고 싶은데, 현재 지금 분위기는 현재 이런 관세 정책의 분위기를 잘 반영하는 게 주식시장이에요.
네. 네.
근데 미국의 이제 주식시장을 보시면 한국 사람들이 제일 사랑했던 미국 주식이 혹시 뭔지 기억나세요?
애플?
애플. 그렇죠.
저기 테슬라?
그렇죠.
네. <laughs> 엔비디아.
자, 맞아요.
<laughs> 네.
자, 그런데 자, 테슬라 주가를 지금 보시면요. 고점이 얼마냐면 고점이 486달러입니다. 지금 얼마냐면요, 279달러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한 게 눈에 보이시죠?
네.
자, 그리고 이제 미국의 나스닥을 보시면 자, 보세요. 자, 미국의 지금 나스닥의 움직임도 어때요? 최근 두 달 동안 지금 계속 지금 빠지고 있죠?
네.
그 다음에 S&P 같은 경우도 좀 빠지고 있죠? 네, 그래서 뭔가 지금 미국의 주식시장 분위기도 관세 정책과 더불어서 굉장히 이제 싸하고, 또 이제 코인 같은 경우도 막 미친 듯이 막 널뛰기를 하잖아요. 막 10만 달러 이상으로 올라갔다가 8만 달러 초반까지 갔다가 지금 또 9만 달러 뭐 어느 즈음인 것 같은데, 이 트럼프로 인해서 전 세계가 완전히 지금 요동치고 있는, 그렇죠.
네. 그렇죠. 자국 포함해서. 네.
자국 포함해서 그 주식시장, 그 다음 코인시장 이런 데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출렁이고 있습니다.
맞아. 근데 이렇게 미국의 관세 정책이 이제 물가에도 영향을 반영할 거고요. 이런 게 실제적으로 와닿기에는 언제쯤 좀 느껴질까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또 수입 물가가 올라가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거라는 얘기들을 많이 좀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영향이 올해 하반기에 나타날 것 같다.
하반기.
하반기에. 그래서 이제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이제 이런 관세 정책이 인플레이션을 부추긴다. 그리고 이게 언제 나타나냐? 하반기에 지금 나타날 거다. 네, 그래서 관세로 인한 이런 물가의 영향도 지금 고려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우리나라도 금리가 변동되고 수출이 둔화되고 하면 전반적으로 경기가 악화되고 소비 심리가 악화되고 부동산 시장이 위축될 것 같은데 대표님 보시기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걸 보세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일단은 이제 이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데 관세 정책이 시행이 되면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금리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건설 원자재 가격이 또 올라가고, 그렇게 되면 주택 건설 비용이 또 증가하고, 그러니까 지금의 부동산 기업들이 지금 줄폐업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건설사도 줄폐업하고 있는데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미분양이 많이 쌓이는 것도 있지만 일단 아파트를 짓는 원가 자체가 너무 지금 올라갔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게 나라들끼리 서로 어떻게 보면 치고받고 지금 무역전쟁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러다 보니까 한국은 지금 대외 변수에 굉장히 취약한데, 그러다 보니까 환율이 어떻게 됐어요? 환율이 오르죠.
네.
그러니까 환율이 올라가니까 수입 자재, 원자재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비용이 증가하고, 이런 것들이 기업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거죠. 거기에 또 어떤 이런 정치적인 불확실성, 이런 내용들. 그래서 이제 부동산 시장에 상당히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그리고 트럼프가 사실 한국을 지금 대놓고 아직 안 했거든요.
네, 맞아요.
왜냐면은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한국은 피레미야.
아직 건들 필요도 없어?
건들 필요도 없는 피레미인 거예요.
<laughs> 슬프네요.
예, 이렇게 먹을 만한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네.
그런데 만약에 이제 한국 기업들에 대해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뭔가 관세 정책을 펼치게 되면은, 그러면은 정말 이제 하반기가 정말 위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좀 합니다.
분명히 관세 정책은 펼칠 것 같아요. 그죠?
네.
시기의 문제인 것 같고요. 네.
자, 미국의 관세 정책은 글로벌 경제에 연쇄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과 소비 둔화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에도 당연히 타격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향후에 이런 무역 전쟁의 전개 방향과 또 그로 인한 경제 변화가 어떻게 될지 우리 모두가 좀 계속해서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함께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